자, x에 대한 방정식. 어, 근데 지금 절대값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절대값 기호가 들어가 있는 어, 방정식입니다. 자, 이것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때, 자, 그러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는 것은 우리 교점이 세 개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얘를 어떻게 보겠냐? 어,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이는, 자, 얘를 이항시켜서 마이너스 x 플러스 k, 그냥 단순히 이항, 이항만 시킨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식을 어떻게 볼 거냐면, 원래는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이랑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원래 이렇게 두 식이었었는데 요 두 식을 연립해서 만들어낸 식이다라는 거고, 그것에, 그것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는 것은 원래 그래프, 요 두 개의 그래프의 교점이 세 개다, 이렇게 지금 해석할 수 있다라는 거라서 이렇게 진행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 두 개를 가지고 교점이 세 개인 것을 확인하시려면 그래프를 먼저 그리셔야 되겠지. 그러면은 일단 음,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이, 요거 그래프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그래프 그리려면 일단 절대가 없다라고 치고 그냥 어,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 그래프를 그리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어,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요. 그쵸? 그리고 이렇게 볼록한 그래프가 그려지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면 식 전체에 지금 절대값을 씌운 상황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우리 그래프 어떻게 그리기로 했냐면은 식 전체의 절대값을 씌운 경우에는 아랫부분에 있는 x축 아랫부분에 있는 그래프 부분을 위로 이렇게 퍼 올려주자 했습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이였으니까 여기는 이가 될 거고요. 그쵸? 그래서 요런 그래프가 그려지겠고, 어, x절편 또 볼까요? 음, x절편이야 x제곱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게끔 한 x 찾아주시면 되는 거니까 루트 이랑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된다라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요 그래프 일단 그렸고요. 이제 요 그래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이제 그려지겠죠. 그리고 k가 지금 y절편인데 y절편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뭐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을 거고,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을 거고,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을 거고, 뭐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을 거고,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을 거고 할 건데, 지금 교점이 몇 개가 돼야 되냐면은 교점이 지금 세 개가 돼야 되죠. 그럼 교점이 세 개가 되는 그래프는 얘는 몇 개야 지금? 요건 두 개지. 요것도 지금 두 개고, 지금 하나, 둘, 셋. 지금 여기서 지금 접하고 있어요. 요 놈이 지금 교점이 세 개가 된다가 되겠고요. 그 다음 하나, 둘, 셋. 요거는 지금 루트 이를, 루트 이 영을 지나는 상황이죠. 요것도 지금 교점이 세 개가 만들어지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 그 다음은 이제 교점이 두 개죠. 그쵸? 그래서 지금 요 그래프랑 요 그래프에서 교점이 지금 두 개가, 아, 세 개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요 그래프는 어떤 상황이냐면 이 직선, 무슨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직선이랑 그 다음 이 차 포물선. 근데 지금 보시면은 어, 위로 퍼올린 그래프죠. 그러니까 어, y는 얘를 퍼올린 그래프니까 부호 바꾸셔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되나요? 그래서 요 그래프랑 그러니까 얘랑 그 다음 직선이랑 그러니까 얘랑 지금 접하는 상황이다, 이렇게 해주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접하니까 교점이 한 개 만들어져야 되겠죠? 요 그래프랑 요 그래프가 교점이 한 개 만들어져야 되는 상황이니까 연립해 주셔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반대로 넘겨주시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k 마이너스 이는 영 되겠고요. 교점이 한 개니까 실근이 한 개 만들어져야 되겠죠? 여기서 우리가 실근 세 개니까 교점 세 개인 것처럼 교점이 한 개니까 실근이 한 개 만들어져야 될 거라는 거야. 그럼 이 차 방정식이 실근을 하나 가질 조건은 판별식이 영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판별식 먼저 구해주시면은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자, 이렇게 될 거고, 정리하시면은 자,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어, 팔이 아니라 구지. 구 마이너스 사 케이가 이제 판별식이 될 거고요. 이제 얘가 뭐가 되면 영이 되면 된다라는 거지. 그러면 사 케이가 구가 돼야 되니까 k가 사분의 구가 되는 거 k값 하나 구했고요. 그 다음은 자, 이 직선이 어떤 직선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직선이죠. 자, 요 직선이 뭐를 지나는 상황? 루트 이 영을 지나는 상황. 그러니까 y에다가 영을 x에다가는 루트 이를 집어넣으셔서 예, 지나는 상황이니까 성립시켜야 되겠죠. 그럼 얘를 성립시키는 k값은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k값 두 개를 구했고요. 모든 실수 k값의 곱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루트 이랑 사분의 구랑 곱해주시면은 사분의 구 루트 이 이렇게 문제 마무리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문제 좀 어렵습니다. 일단 어, 절대값 포함한 그래프가 일단 그려져야 되겠고요. 어, 교점 세 개인 걸 진행하기 위해서 다양한 그래프를 그려보시고 그려보면서 교점이 세 개가 되는 경우를 찾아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찾아낸 다음에 각각의 그래프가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그 상황에 해당되는 어, 풀이로 각각 진행을 해주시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